자, 오늘도 키움의 다양한 프리미엄 서비스 가운데 오늘은요, 금요일 매주 이 시간에는 뉴지스탁과 함께하도록 하죠. 문호준 이사 함께합니다. 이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그 뉴지스탁을 통해서 종목 순위를 보면서 시장의 트렌드를 좀 파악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네.
먼저 코스피부터 종목 트렌드 좀 파악해 볼까요?
네, 어, 뉴지스탁에서 종합점수라는 걸 정했습니다.
네.
모멘텀은 이 시장에서 수급과 이런 추세가 얼마나 강한지를 상대평가한 거고, 펀더멘탈은 실적과 가치를 상대평가한 건데, 그 모멘텀과 펀더멘탈의 평균이 종합점수.
네.
그래서 종합점수가 좋으면 이런 뭐 시장의 지금 단기적인 모멘텀도 좋고 장기적인 실적 펀더멘탈도 좋다라는 의미인데요. 코스피에서 종합점수가 어제 종가 기준으로 좋았던 열 종목을 보면 첫 번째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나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지난주 이 시간에도 코스피 상위에 있었던 종목인데요.
그렇죠.
시-, 실제로 지난 한 주 동안 시장이 많이 빠질 때도 크게 빠지지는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D램 가격 하격, 하락이 이 가격 상승을 막는 주요 원인인데, 그래도 어느 정도 주가에 많이 반영이 됐고 사 분기 바닥을 찍고 D램 가격이 반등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선반영되면서 최근에 시-, 시장에서 반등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디비손해보험이나 현대해상 그리고 화-, 삼성화재, 메리츠화재처럼 보험사들이 주로 나오고 있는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외출을 자제하기 때문에 사건 사고가 줄어들어서 이익이 개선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테마주로 또 엮이는 모습이겠고요. 대한유화 같은 경우 역시 지난주에도 이 시간에 소개해드렸던 종목이죠. 이차전지 분리막용, 어, 폴리에틸렌, 그 피이 관련된 소재가 주, 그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 씨제이제일제당 같은 경우는 그 코로나 영향 때문인지 지난 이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아졌죠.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백십구 퍼센트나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코스맥스 역시나 코로나 테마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손소독제 판매가 호조세에 나타나면서 이 분기 영업이익이 무려 구십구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한샘 역시 코로나 테마주죠. 어, 이제 인테리어에 대한 그 관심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관련 매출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오는 삼 분기에는 전년 대비 이백오 퍼센트 정도 영업이익 증가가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에서 상위권을 보면 지난주와 크게 달라지는 점은 없고요. 그리고 실적들이 대체적으로 다 좋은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 코로나 영향에 이 보험주나 사실 인테리어주들은 재미없을 수 있는 업종인데 코로나에 대한 반사이익에 좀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코스닥에서 보면 증권사들이 최근에 좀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어, 수급이 개선되는 모습 보이고 있고, 그 다음 테스 같은 반도체 장비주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테스 역시 지난주에 나왔던 종목인데 지난 이 분기 영업이익이 이백삼십일 퍼센트나 증가하는 모습 보였고요. 씨젠 같은 경우는 역시 코로나십구 덕분에 시약 매출이 크게 증가하는 추세이죠. 에스에프에이도 지난주 나왔었습니다. 하반기 실적 개선 기대감이 있고, NICE평가정보 같은 경우도 지난 이 분기 영업이익이 십칠 퍼센트 정도 증가했습니다. 코웰패션은 이 패션주로서 코로나 영향을 받을 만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이 십일 퍼센트대 전년 대비 증가했다라는 점에서 수급이 강화되고 있고요. 지에스홈쇼핑은 역시나 코로나 영향에 오는 삼 분기 영업이익이 사십오 퍼센트 정도 전년 대비 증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오스템임플란트 역시 지난주에 나왔던 종목인데요. 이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이백구 퍼센트 증가했고 해외에서 안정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요. 또 최근에는 지난해 그 냈던 세금에 대해서 국세심판 불복 청구가 인용돼서 이백칠십이억 원 정도를 환급받는다고 합니다. 또 콜마 비엔에이치는 애터미 관련돼서 중국 진출이 어, 굉장히 잘 나타나고 있다고 하네요.
네.
어, 힘입어서 삼 분기 영업이익 백 퍼센트 정도 증가가 기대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유진기업 역시 지난주에 나왔던 종목인데 뭐 자회사들의 실적 호조가 두드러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지금 코스피와 코스닥의 이제 순위권에 올라온, 십 위권에 올라온 종목들을 보면서 시장의 트렌드를 현재 쭉 파악해 볼 수가 있었는데, 코스피에서 보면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순위 일 위에 올라온 만큼 그동안의 움직임을 반추해서 봤을 때도 굉장히 시장 대비해서 견조한, 오히려 좀 강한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지금 보면 지속적으로 올라오는 종목들에 대한 특징이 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지난주 금요일에도 있었는데 오늘도 있네, 이런 트렌드 파악하시는데 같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어, 저는 약간 또 의외인 게 홈쇼핑 관련된 종목 중에서 지에스 홈쇼핑이 계속 올라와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게 추석을 좀 앞두고 나서 단기적으로 이제 선물 수요 뭐 이런 거 좀 늘어나다 보니까 홈쇼핑에 있어서 매출 증가가 좀 기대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생활 속에서도 느끼는데 또 순위에서도 이렇게 반영이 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종목의 추이를 보시면서 최근에 시장 트렌드 파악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점수가 네.
그리고 또, 네, 또 어려운 시장에서는 테마주가 극성을 부리잖아요.
네네. 그쵸.
신풍 형제들도 그렇고. 근데 테마주만 그런 게 아니라 사실 펀더멘탈이 받쳐주는 어, 실적주들이나 아니면은 상대적으로 실적 대비해서 주가가 저조했던 가치주들이 또 오히려 약세장에서 굉장히 강해요.
네. 음, 그쵸. 음.
그래서 어, 최근에 계속적으로 그런 흐름이 나오고 어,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종목들이 겹치는 이유, 그리고 이 겹치는 종목들이 지난 한 주 폭락장에서도 오히려 주가가 오르는 등 나쁜 흐름을 보이진 않았다는 것은 실적, 시장이 당연히 주식은 실적이 좋아야 오르지만 특히나 어려운 장에서는 믿을 건 실적밖에 없다라는 그런 흐름들이 많이 반영된 것 같습니다.
네. 음. 그쵸. 맞아요. 네. 항상 늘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정말 그 실질적인 기업의 펀더멘탈이 얼마나 좋냐 좋지 않느냐, 그러니까 기대감이 올라도 나중에 그것이 실질적으로 숫자로 제대로 찍혀야 또 추가적인 상승을 하던 아니면은 뭐 고점에서 좀 지지를 하면서 버티든 그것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실적을 꼭 빼놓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뉴지스탁에서 그동안의 시장 대응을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한데요. 관련해서도 좀 이야기 드려볼까요?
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이, 이 전반적인 시장 시황보다는 음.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그 퀀트 분석 내에서 최대한 시장 분석을 뽑아내봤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건 종목이었다면 이번에 포트폴리오, 종목 뭐 이런 매수 매도 관점에서 지난 한 주 동안 정말 어려운 장이었는데 그 장에서 어, 수익을 본 포트폴리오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같이 봤는데요.
네.
먼저 지난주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지난주에는 뭐 조세 피오트로스키 같은 가치 투자자의 포트폴리오나 아니면은 그냥 어, 소형 가치주들이 굉장히 좋았어요.
음. 네.
근데 지-, 이번 한 주 동안에는 역시나 그래도 소형주 퀀트라는 이름의 알고리즘의 수익률이 가장 좋았는데,
이게 뭐죠? 소형주 퀀트라는 게?
네, 그러니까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포트폴리오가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이고요.
음. 네.
뭐 이 소형주 퀀트 같은 경우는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적이나 valuation이 좋은데 상대적으로 주가가 낮은 종목을 사서 최소 이십 일 이상, 한 달 이상 보유하는 음.
아. 음. 네.
그런 전략이에요.
네네.
네, 그래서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좋아하시지만 <laughs> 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는데, 보면은 지난 한 주 동안 매매됐었, 매도됐었던 종목이 더 미동이나 이즈미디어, 에이치케이 같은 종목들이 있거든요.
네. 음.
다소, 어, 생소한 굉장히 소형주인데 이런 것들을 뭐 전재산을 몰빵하는 건 절대 안 되겠고요.
생소해요. 네네. 그쵸. 그쵸.
그래서 저희도 이제 포트폴리오에서는 종목당 오 퍼센트로 스무 종목씩 분산 투자를 합니다.
음. 네.
근데 이런 것들이 최근에 수익이 좋았고, 지난주에 소개해드렸을 때는 이런 가치주 포트폴리오들이 전부 다 상위권이었다면 이번엔 좀 다른 점이 거래량 단기라는 알고리즘이 지난 한 주 동안 수익률은 가장 좋았습니다.
네. 어.
얘는 이름에서 좀 알 수 있다시피 거래량이 받쳐주는 종목을 투자해서 단기 매도하는 그런 전략인데요.
네.
요즘 시장에서 어떻게 이렇게 수익이 좋았을 수 있느냐 보면 매도된 종목이 한 주 동안 두 개밖에 없더라고요.
음.
뉴인텍하고 현대공업. 그리고 보통은 이 알고리즘이 하루에 한 다섯에서 열 종목씩 사고 팝니다.
음.
근데 한 주 동안, 어, 보통이었으면은 하루에 다섯 종목으로만 해도 뭐 이제 이십오 종목, 스물다섯 종목 이상은 매매했을 텐데 두 종목밖에 없었던 게 매수 자체를 안 했어요.
음.
이게 이제 뭐 이런 데이터를 좀 만지시는 분들은 너무나도 일반적인 단어이지만 마켓 타이밍이라는 게 들어가서 그렇고요.
아. 그쵸.
마켓 타이밍은 어려운 시장에서 매매하지 않는 그런 로직인데, 뭐 제가 이제 아무래도 저희 회사가 알고리즘 기반 회사다 보니까 알고리즘이란 단어를 쓰면 괜히 되게 거부감을 느끼세요.
음. 음.
근데 네.
그 한국말 좀 쉬운 거 없을까요?
알고리즘 말고 어, 전략, 어, 전략이 제일 쉬울 것 같아요.
이렇게. 음. 네.
전략 아니면, 근데 전략도 어려워 보이잖아요.
네. 그쵸.
어려워 보이는데 어, 약간 이런 거예요. 뭐,
그냥 좀 풀어서 얘기하자면 그거 아닌가요? 지금 시장에 알맞은 종목의 합. <laughs> 뭐 이렇게 말하면 쉬울까요?
네, 그러니까 조건식, 조건식 검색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네. 음. 네네.
근데 조건식, 조건식 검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조건식 검색.
네, 그래서 A는 뭐 영업이익이 삼십 퍼센트 증가해야 되고, 뭐 B는 뭐 최근 주가가 십 퍼센트 떨어졌어야 되고, 이거를 이제 조건식이죠.
음. 네. 음.
네, 그냥 쉽게 생각하면, 네, 네.
그쵸, 그쵸. 그런 거를 넣었을 때 나오는 종목들.
그래서 그 마켓 타이밍이라는 게 굉장히 쉽고, 그 사실 키움증권 같은 경우도 지금 저희 젠포트를 통해서 본인이 알고리즘을 짜서 자동 매매 하시는 분들이 삼천 분이 넘으세요. 키움증권에만.
네.
근데 그분들을 보면 나이가 팔십 넘으신 분들도 계시고, 알고리즘을 어려워 보이지만 굉장히 쉽거든요.
오. 네.
그러니까 그분들이 대다수가 마-, 마켓 타이밍이 걸려있기 때문에 지난 한 주 동안 손해보신 분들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음.
네.
오.
그 부분은 제가 차차 좀 설명을 드리겠고요. 딴, 먹, 딴 것들도 보면 젠마켓이란 것은 그 키움증권 유저분들이 직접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포트폴리오들이에요. 제가 백이십만 개 정도 된다고 했죠. 그게 저희가 만든 게 아니라 유저분들이 만든 게 백이십만 개 정도 되는 건데, 보면은 그 중에서 수익률이 가장 좋았던 것들을 보니까 케이피엠테크나 아니면 코덱스 인-, 인버스를 매도했더라고요.
네네. 네. 아, 인머스, 네.
네. 그러니까 이것도 이티에프 매매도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은 알고리 그 조건식이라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고요.
네.
그래서 이제 한 주 동안의 그 포트폴리오 기반으로 좀 시장을 분석해 보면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역시나 소형 가치주 위주 강세장이 좀 펼쳐졌고요. 그리고 지난주에도 제가 드렸던 말씀이지만 코로나십구에 따른 이 경제 불황 우려감이 큰데도 불구하고 코스닥이 구백 포인트를 돌파한 것 자체가 좀, 어, 어불, 어불성설이다라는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어요.
음.
지난주에. 그래서 시장 하락에 대비해서 현금 확보를 좀 하시는 게 좋겠다는 말씀 드렸는데 실제로 한 주 동안 시장이 좀 빠졌고요. 그 덕분에 알고리즘 하시는 분들은 인버스로 좀 수익을 많이 본. 그러니까 이거는 뉴지스탁이 잘했다가 아니라 키움증권 유저분들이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마켓 타이밍에 대한 중요도가 재부각된 그런 한 주였는데, 이게 마켓 타이밍의 중요도를 좀 볼 수 있는 그래프입니다.
네.
동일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동일 조건식인데 이천십칠 년부터 돌렸을 때 빨간색이 마켓 타이밍을 안 썼을 때, 그리고 밑에 노란색이 썼을 때인데, 강세장에서는 마켓 타이밍을 안 쓰는 게 좋죠.
음.
왜냐하면 매일 사고 하는 게 좋으니까. 근데 노란색은 강세장이 안 좋다가 요즘처럼 코로나 같을 때 빨간색은 손해를 보지만 마켓 타이밍은 오히려 수익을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장기적으로 보면은 어려운 시장에서는 매매를 쉬는 게 맞다는 건데 사람이 손매매할 때는 쉬는 게 쉽지 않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알고리즘으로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좀 좋은 성과를 보이는 게 이제 중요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음. 네. 시장 대응을 어떻게 했는지 각 포트폴리오별 매도 종목을 점검하면서 쭉 리뷰를 들어봤고요. 그러면은 지금 앞서서 잠깐 마켓 타이밍의 중요도 이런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 마켓 타이밍에 있어서 어떤 부분을 우리가 시장의 포인트로 삼아서 바라봐야 될지, 지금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추석이라는 대명절이 앞두고 있어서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추석 앞두고는 수급적으로 일단 좀 불리한 여건인데 거기에 또 지수는 코스피 이천오백, 코스닥은 구백을 경신 할랑말랑 하다가 이렇게 부담감에 밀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추가적인 단기 좀 하락이나 변동성을 계속해서 염두에 둬야 되죠.
네.
어떻게 좀 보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네, 아무래도 그 우리나라 증시가 과거와는 달리 최근에는 미국 증시와 디커플링 현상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네.
어, 오히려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선행지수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음. 그랬는데, 그래서 미국 증시가 좀 부진할 때 최근에 구백 포인트 가까이 갔다가 좀 조정을 받았는데요. 국내 증시만 본다면 사실 추석 기간 동안 또 코로나 그 이제 재발 가능성이 좀 확대된다라는 우려는 굉장히 크고, 네, 또 미국에서는 어, 최근에 또 이슈되고 있는 에프오엠씨 추가 그 부양책 통과 가능성이 줄어들었다는 것과 또 대표 아이티 기업들, 특히 테슬라나 니콜라 뭐 이런 기업들의 이슈들이 겹치면서 사실상 그렇게 어, 투자하기 굉장히 좋은 시기는 아닌 그런 상황이죠.
그쵸. 음. 음. 음.
네, 그래서 확실히 좀 시장에 대한 방향성이 잡히는 것을 보고 그때 좀 들어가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 좀 생각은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그래도 결국은 이렇게 이 증시가 빠지는 거는 경기에 대한 불안, 기업에 대한 실적 부진에 대한 우려감인데, 보면은 반도체나 자동차, 아이티, 이차전지는 내년에 순이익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쪽에 대해서는 관심을 좀 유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결국에는 지금 시장이 하락해도 우리가 포트폴리오 구성을 할 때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종목들을 가지고 있다면 단기적으로 물론 함께 뭐 조정을 보이거나 하락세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추후에 실적에 따른 모멘텀으로 다시금 포트폴리오에서 플러스로 돌아설 수 있는 종목들로 구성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데, 그런 관련해서 섹터별 업종별 전략을 좀 잘 구성해 봐야 될 텐데 지금 지난번처럼 쭉 한번 정리를 해 주셨어요. 관련된 좀 매력적인 상위 종목, 올라온 종목들도 함께 점검을 좀 해볼까요?
네, 저희가 우리나라 상장된 전 종목 이티에프 제외하고를 어, 팔십 개 이상의 업종으로 분리를 해놨는데 그 업종에 매일매일 순위를 매기는데요.
네.
어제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반도체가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업종 내에서는 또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유니테스트, 월덱스 같은 종목들이 상위권에 포진해 있었, 있었고요.
마찬가지로 이 등은 자동차 부품, 그 다음 화학, 포장재, 반도체 장비, 종이목재, 스마트폰 부품, 아이티 장비, 보험, 서비스 같은 업종들이 상위, 어, 십 위권에 그렇게 이름을 올렸습니다. 근데 스마트폰 부품이 지난주엔 일 등이었는데 그래도 순위가 밀리긴 했지만 여전히 상위권에 포진되어 있고요. 또 지난주에 스마트폰 부품에서 일 등 했었던 종목이 어, 최근 시장에서 좀 강한 모습을 보였었죠. 그러니까 업종 상위권에 있는 종목들에 대한 관심을 좀 보일 필요가 있겠고, 이 중에서는 역시나 일 등한 반도체 업종 자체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아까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부진했었던 것은 D램 가격 하락이고, 하지만 최근 또 오르는 것은 이게 어느 정도 시장에 반영됐다라는 것인데, 어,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그런 D램 가격 하락에 대한 리스크가 어느 정도는 시장에 반영이 됐고요. 지금은 또 중국 화웨이의 물량 사재기 영향에 수요가 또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요. 하지만 연말까지 계속적으로 이 업황 자체는 좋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말까지의 그런 우려감들이 꽤나 많이 반영됐다라는 점에서 요 아래를 보면은 이게 시-, 삼성전자의 seasonal 차트라고 삼성전자의 과거 주가 데이터를 분석해서 어느 계절에 많이 오르냐를 보는 겁니다. 근데 삼성전자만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이천오백 개 종목을 상대 분석해서 삼성전자가 뭐 이천오백 개 중에 일 등으로 많이 올랐다. 오늘, 내일은 오십 퍼센트밖에 못 올랐다. 이런 것들을 다 상대적으로 분석한 표예요. 그러니까 이게 개별 종목만이 아니라는 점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가 매년 사월, 오월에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구월부터 올라가고 올해도 구월부터 아마 올랐을 거로 기억하는데, 어, 보니까 이천 년 이후로 한 두 번 정도 빼고는 이 패턴을 놓지 않아요.
음. 네. 음.
어, 그런 점에서 삼성전자가 그렇다는 건 사실 그 하바, 하단에 있는 아이티 기업들 대다수가 이런 패턴을 가진다는 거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이라면 여러분들이 아마 보시면 이런 패턴이 실질적으로 에이치티에스에서도 보이실 겁니다.
그쵸.
즉, 어, 아이티 업종, 특히 반도체 업종 전반적으로 구월 이후로 나쁘지 않은 모습 보이고, 어, 삼성전자도 삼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대 성장이 기대된다라는 점에서는 반도체 업종 전반적인 흐름을 그래도 전체 업종 중에서는 좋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섹터별로 쭉 정리도 해봤고 그중에서 가장 기대가 된다는 반도체 업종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봤습니다. 사실 반도체주 그 가운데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육만 원 선을 좀 돌파하는 긍정적인 부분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그동안 쉬어갔던 움직임 그 부분을 시장 하락 때 좀 에너지를 분출하는 모습이었었는데 오늘은 비록 좀 일 퍼센트 조정을 보이고 있지만 앞으로 이제 D램 가격에 대해서도 연말 이후에 일 분기 반등에 대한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가운데 관련된 대형주 그리고 그 이후에 중소형주의 움직임들이 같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시간 뉴지스탁의 문호준 이사와 함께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변화는 없습니다. 코스닥은 일 점 오 퍼센트, 코스피는 영 점 육팔 퍼센트 강세 보이고 있고 수급도 계속 아쉬워요. 예.